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회적인 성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계속해서 제가 연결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결혼을 준비하기 전에 우리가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본인이 더 성숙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배우자가 얼만큼 성숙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시고 고민하시고 결혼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을 가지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오늘은 사회적인 성숙. 첫 번째는 듣기를 더 많이 하고 말하는 것을 덜 하는 것. 그래서 요즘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말하는 것만 하고 듣지를 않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부부 상담을 할 때도 보면 정말 서로 자기 말만 하고 상대방이 하는 말을 아예 귀를 열지 않고 아예 듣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대화하는 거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전혀 대화가 통할 수 없는 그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상대방이 지금 어떤 마음인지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성숙한 것들은 특권 의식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무엇인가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지 않는 것. 그러니까 배우자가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게 당연하지. 당신 나한테 당연히 이렇게 해줘야지. 남편이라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아내라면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라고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 그것이 결혼 생활에서 너무나 너무나 최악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것이든지 당연한 건 없거든요. 정말 감사해야 되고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또 표현해야 돼요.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또 남을 판단하지 않는 것. 이렇게 저 사람 왜 저래? 아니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 이것도 결혼 생활에서 우리의 결혼 생활을 망가뜨리는 아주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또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뭐든지 내 뜻대로 해 라고 하는, 제가 그 시리즈에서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그런 시리즈를 설명을 되게 많이 드렸는데, 배우자가 나르시시스트다. 이럴 때 이제 다 자기만 옳다고 하고 자기 주장대로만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죠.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는 것이 성숙한 사람이고요. 다른 사람을 얕잡아 보지 않는 것, 그리고 또 자기 뜻대로 하기 위해서 어떤 폭력을 사용하거나 욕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결혼 생활에서 엄청나게 상처가 되는 겁니다.
결혼 생활이라는 것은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정말 사랑해주는 그런 관계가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데, 일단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누르고 막 욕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서로에게, 상대방에게 너무나 큰 상처가 되고 서로 계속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고 가까이 가고 싶지 않죠. 그러면 대화도 안 되고 뭐 말이 예쁘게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또 다른 사람의 관점이나 신념 그리고 삶의 방식을 존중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의 문화가 있고 너네 집의 문화가 있어. 그러면 각자가 너무나 다른 세상에서 사는 것처럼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니네 집 다 이상해, 니네 집은 다 이상해가 아니라 각자의 삶의 어떤 문화, 뭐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을 사실은 존중을 해주는 거, 이것이 결혼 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삶의 방식들을 존중해 주는 거. 그리고 자신의 행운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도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이고요. 또는 질투, 비판 이런 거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기뻐해 주는 거. 그래서 배우자하고의 관계에서도 질투를 하고 배우자가 뭔가 자기보다 좀 더 잘 나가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기분 나빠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나르시시스트라고 볼 수 있죠. 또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공정함 그리고 정의를 옹호하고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또 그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해서 뒷담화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 어떤 사람들은 결혼을 했는데 배우자가 계속 어디만 갔다 오면 누가 어쨌고 누가 어쨌고 이런 얘기하는 게 너무 괴롭다, 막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상대방이 없는 자리에서 뒷담화하는 거, slander라고 얘기하는 것들, 이것도 성경적이지 않은 거고 이거가 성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또 다른 사람의 조건을 보고 평가하고 무시하거나 또는 또 남이 나보다 너무 조건이 좋다라는 것 때문에 열등감 느끼지 않는 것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 열등감 때문에 또는 자기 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배우자한테 지금 당신 나 무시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그 자신의 열등감, 자격지심 이런 것 때문에 얼마나 관계에서 많은 문제가 생기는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 결혼하고 싶으시면 자신의 열등감 그리고 자격지심 이런 부분들 반드시 해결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남에 대해서 인내심을 가지고 오래 참아주면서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갈등이 생길 때 회피하지 않고 현실적인 대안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고 직면하고 건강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의사소통이라는 것이 정말 의사소통 하나만 가지고도 거의 1년 동안 수업해도 모자랄 만큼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것은 되게 배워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갈등이 생길 때 점액질 사람들은 갈등 자체를 너무나 싫어하기 때문에 아예 그냥 회피하고 누르고 눈 감고 막 별일 아니야, 별일 아니야, 그리고 그냥 없었던 일인 것처럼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절대로 회피하시면 안 되고 대화를 통해서 현실적인 대안을 찾으셔야만 합니다. 또 의사소통을 잘 건강하게 잘하는 거, 남의 이야기의 핵심을 잘 이해해 주시고 공감하면서 들어주시고, 그리고 자기의 이야기를 할 때 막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거나 또는 방어적이거나 회피하지 않고 건강하게 잘 표현해야 합니다. 대화할 때 되게 문제가 되는 것들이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막 방어하려고 defensive하게 한다고 하죠. 방어적으로 하거나 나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또 내가 더 세게 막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냥 무시하거나 회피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의사소통에서 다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됩니다. 대인관계를 잘 맺는 것, 이것이 사회적인 그런 성숙함에 들어가는 일인데, 가족관계, 부모하고의 관계, 자녀하고의 관계, 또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관계를 잘 형성하고 유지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또 효과적으로 관계를 맺고 의사소통도 잘하고 문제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서 경계를 잘 정하고 존중하는 거, 바운더리의 문제죠. 그리고 특별히 부부관계에서도 바운더리가 있습니다. 절대 부부는 그냥 모든 걸 다 똑같이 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 우리는 자기의 인생을 사는데 부부는 더 많은 부분을 같이 나누면서 사는 게 부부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만의 공간과 자기만의 생각과 자기만의 감정이 있고 또 자기만의 관계도 있으면서 동시에 배우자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교집합이 어느 정도는 있지만 각자 자기의 영역이 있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부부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의 경계선, 바운더리를 존중해 주는 거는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또 원하는 게 있을 때는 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직접 요구하는 거. 부부관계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저 사람이 날 사랑하면 자기가 알아서 다 해줘야지 라고 하는 너무 잘못된 왜곡된 신념들, 생각들이 있어요. 그건 너무 잘못됐어요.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말로 표현하셔야 돼요. 나 이거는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해줄 때 내가 이런 기분이 들어요. 나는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기를 원해요. 라고 분명하게 표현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 관계 속에서 적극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쓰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특히 부부관계에서도 서로가 서로에게 계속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 관계, 정말 그 어떤 관계보다도 부부 관계에 에너지를 많이 쏟으셔야 돼요. 그냥 밖에 나가서 다 일하고 지치고 집에 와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막 누워서 텔레비 보거나 막 요즘에는 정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전화기 붙잡고 그냥 자기 스트레스 풀고 집에 와서 배우자하고 대화하지도 않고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는데, 너무 많은 심각한 문제가, 그럼 관계 맺는데 전혀 에너지를 쓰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준비가 다 돼 있는 상태여야지 결혼할 수 있다라는 걸 꼭 생각을 하십시오. 또 힘들고 지쳐있는 사람이 있을 때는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직접적인 필요도 채워줘야 됩니다. 특히 배우자가 너무나 힘들고 지쳐있어. 그럴 때는 정말 같이 위로해주고 세워주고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고 하는 것이 서로 부부로서의 어떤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그냥 막 힘들 때 몰라, 나 몰라라 하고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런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배우자가 얼마나 상처를 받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또 사랑하는 한 사람과 함께 있어주고 친절한 관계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 그래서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이 부부관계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함께 있어주고 친밀하게 대화하고 같이 스킨십도 하고 이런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고 투자를 하는 거. 그래서 정말 부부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자녀가 있다 할지라도 부부만이 가지는 그런 시간들을 꼭 따로 떼어놓고 그런 시간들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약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고치라고 강요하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변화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지해 주는 거. 그러니까 나의 약점은 난 꼭 변하고 싶어. 나 이렇게 변할 거야 라고 하지만 상대방의 약점에 대해서는 너 고쳐, 변해! 이렇게 지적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스스로 변화될 수 있게끔 격려해 주는 거. 이것이 필요하겠죠. 또 다른 사람의 장점에 초점을 맞추고 칭찬하고 인정해 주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서로 남편이든 아내든 서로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것이 너무 중요한데, 살다 보면 그런 것들을 아예 하지 않고 대화가 막 문제가 생겼을 때 또는 기분 나쁠 때 지적하고 화내고 이런 것만 대화를 하다 보면 관계 자체가 완전히 부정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긍정적인 그런 이렇게 막 좋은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힘든 것들을 얘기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좋았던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힘든 얘기를 해도 잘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텅 비어 있는 상태에서 막 나쁜 얘기만 하면 그냥 깨지는 거죠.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아껴주고 귀하게 대해주는데, 특별히 여러분들이 제일 아껴주고 귀하게 대해줘야 할 사람이 배우자입니다. 그래서 자기 남편, 자기 아내를 가장 귀하게 대해주고 아껴줘야 하는데 그럴 마음이 없다? 그러면 그거는 결혼하시면 안 되는 거죠. 또 자신의 한도 내에서 다른 사람의 물질적, 심리적, 정서적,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려고 노력하는 사람, 이런 준비가 돼 있어야지 결혼을 할 수가 있겠죠. 또 남이 용서를 구할 때는 용서해주는 사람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인데요. 막 이렇게 삐져 있거나 계속해서 마음이 꽁해 있거나 남이 진정으로 사과를 하는데도 용서를 해주지 않고 계속 마음을 담아두고 있는 사람들, 그거는 미성숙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또 상대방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으로 속으로만 쌓아두었다가 폭발시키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고 오해를 풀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사실 근데 불편한 얘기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내가 안 볼 사람이면 얘기 안 해도 상관없지만 매일 같이 살아야 되고 평생을 죽는 날까지 같이 살아야 될 사람한테 불편한 게 있을 때 처음부터 미리미리 얘기하고 풀고 해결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하겠죠. 또 소외되고 고난에 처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봉사도 할 수 있는 것, 이 정도의 상태까지 가는 것이 사회적으로 성숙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제일 성숙함이 필요한 곳이 바로 결혼 생활입니다. 이렇게 성숙하지 않다면, 사회적으로도 대인관계를 맺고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이 성숙하지 않다면 배우자하고 관계에서도 절대로 건강하게 관계를 맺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사회적으로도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만 아, 내가 결혼을 할 준비가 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는 이런 것들을 자기 자신한테도 적용을 하고 또 배우자가 될 사람이 과연 이렇게 성숙한 사람인가 라는 것도 생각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자기 자녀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성숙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을 것인가도 적용을 하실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